송원재TV 시작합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이제 내일 오전에는 서울중앙지검에 출석을 합니다. 토요일인데 출석을 한다. 오늘 나오라 라고 했는데 이재명이 민생을 챙겨야 한다라고 하면서 토요일인 내일 출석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걸 들고 이재명이 왜 휴일을 택했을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민생 챙긴다라고 하는데 지금 전라북도 돌고 있습니다. 강성 지지층 개딸들에게 자신을 지켜달라. 내일 자기 혼자 가겠다, 변호사와 혼자 가겠다라고 했는데 많은 또 개딸들이 운집을 할 겁니다. 또 정청래를 비롯해서 이재명을 혼자 가게 할 수는 없다, 같이 가야 된다 이렇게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재명은 휴일 조사를 받겠다라고 하고 혼자 간다라고 했다가 많은 사람들이 또 같이 자발적으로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하느냐. 핵심은 시간 끌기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이 자신을 둘러싼 이 비리를 놓고 3년 4년 재판을 끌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3년 4년 뒤까지. 조국이 그랬고 김경수가 그랬고 송철호가 그렇습니다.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경수는 끝났지만 3년 4년씩 재판을 끌어보자. 검찰 조사를 받고 재판에 들어가면 이제 각종 증거 요청, 또 증인 요청, 또 재판부가 바뀌고 각종 이런 전술들을 통해서 재판 끌기를 합니다. 시간 끌기를 합니다. 이재명이 시간 끌기를 하기 위해서는 여론이 버텨줘야 합니다. 민주당에서 이재명을 버려버리면 시간 끌기가 큰 의미가 없어집니다. 당대표 자리를 빼앗긴 이재명은 시간 끌기는 지금의 조국과 송철호처럼 되어버립니다. 자기 혼자 살아남아야 하는, 살아나야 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계속해서 민주당을 볼모로 쥐고 가야 한다. 그래서 지금 정청래가 자발적으로 이재명을 혼자 중앙지검에 내보낼 수는 없다, 선동을 하고, 물론 당연히 또 성남지청에 출석할 때처럼 개딸들도 운집을 할 겁니다. 여론전을 펼쳐서 검찰 수사에, 검찰과 지금 맞서 있는 이 여론전에서 버텨야 민주당에서 버림당하지 않는다. 또 검찰 조사에는 자기가 할 말만 한다. 이미 검찰이 굉장히 방대한 질문서를 만들어 놓았다라고 하는데 이재명은 자기가 할 말 진술서 지금 준비가 다 됐다고 합니다. 진술서만 내고 거의 묵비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남FC 조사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토요일 출석하는 것도 하루 만에 짧은 시간에 끝내자. 이틀 안 된다. 지금 검찰은 한 번 더 부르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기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이재명은 뭐 그럴 필요 있느냐. 어차피 묵비권을 행사하겠다. 지금 이겁니다. 할 말도 없다 이겁니다. 지금 자기 할 말만 하겠다. 대장동은 성남 시민을 위해서 성남 시민의 이익이 된 것이다. 지금 자기 할 말만 계속 하는 겁니다. 뭐 증거고 뭐 증인들의 진술 뭐 쳐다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간 끌기를 하게 되면, 이재명이 시간 끌기를 하게 되면 검찰은 바쁠 게 없습니다. 이재명이 저렇게 정치적으로 여론 선동을 하는데 검찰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언론에 적정한 수준의 수사 과정을 언론에 좀 공표를 하는, 그 이외에는 검찰이 대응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그렇게 급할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동규를 비롯해서 뭐 많은 진술들이 언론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내일 이재명의 검찰 출석을 앞두고 뭐 상당 내용은 거의 다 대장동 일당의 그 공소장에 있는 내용이고, 또 그걸 좀 새로운 내용으로 유동규가 계속 언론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직접 비용을 처리를 했다. 이재명이 보고를 받았다. 자신이 직접 대장동 관련해서 보고도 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자체 처음부터 만들 때부터 이재명과 협의가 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선거도 해야 되고 대선도 나가야 되니까 지금 뭐 큰 업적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돈도 필요하니까 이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대장동 개발을 통해서 큰 돈을 땡기고 이 돈으로 업적, 공원도 만들고 큰 업적도 하나 만들고 또 선거 자금도 만들고 뭐 이렇게 된 것 처음부터 다 공모가 된 것이다라는 게 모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의 시간 끌기, 이걸 보고 검찰도 뭐 그렇게 급할 것은 없습니다. 국민들이 참 답답합니다. 국민들이 보기에는 저런 나쁜 놈은, 도둑놈은 잡아넣어야 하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가장 지금 답답한 사람이 민주당 현역 의원들입니다. 170명 민주당 현역 의원들. 민주당 현역 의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좀 그래도 합리적인 의원들과, 이게 소위 비명계라는 겁니다. 반명, 친명, 처럼회를 비롯해서 정청래, 김남국이, 황운하 이런 소위 친명, 처럼회, 강성, 개딸들이 호소하는 이런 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좀 합리적인 반명, 비명계 의원들은 지금 미칠 지경이죠. 이런 이야기 나온 지 오래됐습니다. 정말 차라리 제발 검찰에서 이재명 비리에 대한 증거 좀 빨리 공개했으면 좋겠다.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이재명과 손절을 해야 하는데 개딸들이 무섭고 이재명이 지금 당권을 쥐고 있는 이 상황에서 뚜렷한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낙연이 그 가능성이 높은데 대항마가 지금 분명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대항마가 분명히 있어도 이 충돌이 일어나면 당이 깨진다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런 우려 속에서 빨리 좀 검찰이 이재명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빨리 잡아가든지 뭐 좀 증거를 내놓든지. 지금 수많은 진술, 유동규 진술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불안한 건 검찰이 도대체 어디까지 쥐고 있을까 합니다. 검찰이 지금 공개하고 있는 건 거의 공소장과 유동규 진술, 남욱 유동규 진술 정도뿐입니다. 그럼 김만배와 정진상, 김용은 전혀 지금 포착된 것이 없느냐? 검찰이 계속 수사를 하고 있는데 검찰 수뇌부와 법무부 장관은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수사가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어 있는지를. 참 알고 싶은 대목입니다. 이 알고 싶은 대목 때문에 체포동의안이 빨리 국회에 넘어와서 한동훈의 입으로 한번 설명을 듣고 싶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서도 다 공개하지는 않을 겁니다. 검찰도 재판을 대비를 해야 하니까 단계 단계별로 그 다음 수사 단계, 기소 단계, 그 다음 재판 과정에서 이렇게 중요한 증거들을 제시하는 단계별로 전략을 짜고 있을 겁니다. 참 알고 싶은 대목인데 민주당의 지금 대부분의 의원들은 제발 좀 이재명에 관련된 증거 좀 검찰이 속 시원하게 좀 털어놨으면 좋겠다. 그러면 뒤집어질 수 있다. 여론이 뒤집어진다. 개딸을 억누를 수 있다. 정청래나 김남국이나 황운하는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저 공천을 줘서는 안 되거든요. 그걸 자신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을 혼자 보낼 수 없다. 개딸들을 선동을 하는 겁니다. 이재명이 있어야, 개딸들이 있어야 자기들은 공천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외에 다른 의원들은 저 이재명을 검찰이 좀 제대로 된 증거를 내놓으면 이제 공격에 나서고 공격을 하면서 리더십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낙연이라고 하는 대항마가 와서 움직이는 것은 직접적인 충돌을 의미합니다. 이것보다는 이재명에 대해서 증거를 가지고 공격하는 과정에서 체포동의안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검찰의 이런 조사가 증거가 나왔는데 이거 부결시킬 수 있겠느냐, 이런 여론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또 이재명이 기소가 됐다. 당대표직을 계속하는 것이 맞느냐. 검찰의 증거입니다. 검찰이 어떤 증거, 조사 결과 확실한 근거가 있다. 이렇게 되면 분위기가 이제 바뀌는 건데, 지금 이재명과 검찰이 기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저렇게 시간 끌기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 검찰은 이미 이재명이 알고 있는 것보다 이재명도 자신의 변호사를 통해서 김용, 정진상이 어디까지 이야기를 했으며 김만배에 대해서 검찰 수사가 어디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가를 듣고 있을 겁니다.
검찰도 이재명이 듣고 있는 그 이상의 증거, 진술들을 확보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재명이 버티는 것은, 시간 끌기를 해야 되는 것은 여론을 통해서, 개딸들의 여론을 통해서 당에서 대표직에서 쫓겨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기가 시간을 끌어줘야 감옥에 잡혀있는 정진상, 김용에게 이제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내가 윤석열 정권 끝까지 이 건을 가지고 시간 끌기를 해서 버틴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버텨라. 이 이야기죠, 이제. 이재명은 뭐 준비해놓은 진술서 내일 가서 그거 뭐 안 봐도 거의 뻔합니다. 거의 자기는 이 대장동 관련해서 모두 성남 시민을 위해서 일한 것이고 공익 환수한 것이다. 뭐 그동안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많은 지금 유동규를 비롯해서 뭐 남욱의 많은 진술들이 나오는 것은 자기들끼리 이익관계를 가지고 이해다툼을 한 것이다. 배분 싸움을 한 것이다. 그렇게 몰아가는 겁니다. 정 안 될 경우에 이제 김용, 정진상 거긴 자기는 모르겠다라고 될 겁니다. 지금 가장 핵심은 428억 원입니다. 이 428억 원을 모두 이재명이 알고 있었고 이걸 아는 상태에서 대장동에 특혜를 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이미 뭐 이 정도 되면 형 동생하고 이렇게 의형제를 맺고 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 사업에 어마어마한 이익이 따르는 이런 사업을 하면서 자기들은 그 선거가 있을 때마다 저수지에서 정말 뭐 돈을 갖다 쓴 겁니다. 정치 자금을 갖다 쓰면서 얼마나 친하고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냈겠습니까? 또 대한민국을, 성남시를 쥐락펴락한다라고 하는 그 권력에 도취된 그런 부분들, 그 많은 것들을 이재명은 모두 컨트롤하면서 지켜보면서 문제가 됐을 경우에 거리두기, 방패 준비를 다 해왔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검찰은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증언들, 증거들보다 훨씬 많은 것을 확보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 내일 검찰이 이재명이 저렇게 묵비권을 행사하고 진술서만을 내고 이렇게 하면 밤늦게까지 사실 데리고 있어 봐야 할, 조사를 해야 될 이유도 별로 없어집니다. 그런데 한 번 더 부를 것이냐 라는 부분은 내일 조사 결과를 보고 이제 또 검찰에서 방침을 정하게 될 텐데, 검찰이 지금 부분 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를 한다. 그래서 체포동의안을 보낸다. 지금 서울중앙지검은 또 백현동에 대해서 경찰 수사가 다 끝났기 때문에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준비를 다 해놓고 있는 겁니다. 계속 지금 이재명의 목을 조르고 있는 것이죠. 하나씩 하나씩. 백현동, 뭐 성남FC는 수원지검에서 하고 있고, 선거법 재판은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대장동 관련해서도 이제는 배임을 넘어서서 428억 원, 이 뇌물까지, 뇌물 혐의까지 정치자금입니다. 유동규 진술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428억 원과 이걸 이재명이 모두 알고 있었고 보고를 받았다는 것과 그동안 이재명이 선거를 치르면서 많은 돈들이 정진상, 김용을 통해서 선거자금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조국과 마찬가지입니다. 송철호, 김경수 다 마찬가지입니다. 시간 끌기에 들어갈 때는 뭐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지켜야 될 경우와 또 이게 무죄로 도저히 틀 수는 없다. 빠져나갈 수는 없다. 그럴 경우에 이제 마지막까지 상황 변화를 보고 시간을 끌어보는 겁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세상 일이 이제 그런 식입니다. 조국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끌어서 오히려 더 망한 경우입니다. 뭐 자기 말대로 멸문지화를 당했다라고 하는데 처음부터 자기가 인정하고 다 덮어 썼으면 뭐 부인이 그렇게 감옥에 가고 가족이 멸문지화를 당할 뭐 그럴 거는 아니었습니다. 김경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김경수도 저렇게 시간을 끌지 않았더라면 훨씬 그게 빨리 간명하게 처리될 수 있었고, 송철호는 지금 아직 1심하고 있습니다. 저 건이 끝나야 저 황운하 같은 경우에는 황운하도 저 잡아 넣어야 됩니다. 저 재판이 아직 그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황운하가 한 짓에 가장 큰 피해를 당한 사람이 김기현이죠. 선거를 치러야 하는데 이거 지금 선거를 앞두고 울산경찰청에서 압수수색이 들어왔습니다. 무죄로 밝혀졌습니다. 그게 송철호 사건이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청와대 전부를 동원을 해서 송철호 친구 송철호 당선되는 거 한번 보자. 송철호는 뭐 울산에서 8번이나 선거에 떨어졌죠. 7번 떨어지고 8번째 됐습니다. 그 드루킹 사건과 송철호 사건 관련해서 문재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조사를 해야 합니다. 다른 것 많이 있겠지만 국가 정책에 대한 부분이 사실은 더 굵직하고 큽니다. 대북 정책이라든지 원전 폐쇄 이런 건 뭐 나라를 흔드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 못지않게 이 선거를 가지고 권력이 장난을 치는 것, 이게 부정선거거든요. 드루킹 여론조작이 부정선거입니다. 송철호 여론조작도 아니고 아예 막 경찰을 동원을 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김기현이 울산시장이었습니다. 그런 짓을 벌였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이제 이재명 측에 민주당에서는 이재명과 손절을 언제쯤 할 것이냐, 총선 전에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총선 전에 이재명 손절을 못하면 사실은 윤석열 정부나 지금 집권 여당은 총선이 쉬워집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그렇게까지 밑바닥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총선 전에 정리는 할 것인데 그 타이밍이 총선 준비에 들어가는 9월 전에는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의 많은 비명계 의원들이 제발 검찰이 좀 어디까지 조사가 된 건지 좀 밝혀줬으면 좋겠다. 증거를 차라리 좀 내놨으면 좋겠다.
지금 검찰 조사를 하고 나면 이제 체포동의안, 그 다음 기소가 되면 이재명 대표직이 유지가 돼야 되느냐 아니면 쫓아내야 하느냐, 논란이 본격적으로 이제는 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논란이 일어야 4, 5월쯤에는 불이 붙게 될 것이고 대안이 마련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대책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이게 참 민주당의 솔직한 생각이다. 여기에 반대해서 이재명과 개딸에 붙어서 지금 선전선동을 하고 있는 정청래라든지 김남국 이런 의원들은 사실은 이재명 체제가 무너지면 공천이 끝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개딸들에게 저렇게 선전선동하고 나서서 이재명 체제를 그대로 끌고 가보자. 지금 이런 움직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유동규 진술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에 검찰이 국민의 알 권리도 충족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계속 내고 있고 유동규도 인터뷰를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가장 핵심은 이 428억 원입니다. 428억 원, 이게 지금 이재명은 김만배가 장난을 친 것이다 라고 가져가려고 할 겁니다. 김만배가 자기 핑계대고 김용, 정진상, 이재명 핑계를 대고 김만배가 자기 몫으로 챙기려 한 것이다. 또는 자기 몫을 늘리기 위해서 이런 장난을 쳤다라고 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김만배의 진술, 추가 조사 부분이 아직 거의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판단해서 검찰이 상당 부분 김만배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정진상, 김용은 입을 닫고 있더라도 김만배는 자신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돈을 지키기 위해서 검찰이 김만배를 탈탈 털고 있기 때문에 김만배는 어느 정도는 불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또 김만배를 중심으로 한 유동규, 남욱, 정영학 등의 진술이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김만배가 그런 부분에 압박도 심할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이 저런 식으로 시간 끌기, 여론전으로 하고 있는 만큼 검찰도 내일 뭐 조사에서 끝장을 볼 수도 없고 끝장을 볼 필요도 없습니다. 또 저런 식으로 묵비권을 행사한다면 굳이 뭐 한 차례 더 부를 필요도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검찰은 이미 확보할 수 있는 많은 증거들, 증언들은 확보를 했고 또 이것 아니어도 추가로 대장동 관련해서도 추가가 일어날 수가 있고 백현동도 수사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이재명을 차후에 또 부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이건 내일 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는 구속영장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이 맞고 국회에 체포동의안을 보내서 국민들에게 한동훈 장관의 입으로 지금까지 나온 이재명의 대장동 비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들어야 한다. 성남FC도 여기에 같이 병합을 했으니까 성남FC 관련해서도 설명을 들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설명에서 어느 정도 증거가 나오느냐. 노웅래의 경우처럼 뭐 돈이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그 녹취록이 있었다. 이재명이 그걸 가지고 조롱을 했는데 상당히 근거가 있는 증거가 나온다면 이재명은 크게 흔들릴 것이다. 그렇지만 당장 손절할 수 있는 힘은 아직 민주당 내에서 응집되지 않았다. 상당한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번 이 대장동 비리와 관련해서 검찰 조사, 체포동의안, 기소, 여기에서 이재명은 굉장히 치명상을 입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참 설득력이 있는 게 이 민주당 내에서 많은 의원들이 검찰이 좀 제발 차라리 이재명 비리에 대한 그 증거 좀 제시했으면 좋겠다. 좀 증거가 나왔으면 차라리 좋겠다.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은 완전히 무기력한 상태입니다. 뭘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뭐 어떤 것도 지금 활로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겨우 지금 지지율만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겨우겨우 30% 정도 수준에서 지지율이 뭐 올라갈 요인도 없고 떨어질 일만 남아 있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도 어떤 대책도 대안도 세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검찰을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검찰이 이거 좀 어떻게 해달라. 민주당 이재명 문제를. 검찰이 뭐 민주당 사정까지 봐줄 이유야 있겠습니까? 검찰은 검찰의 방식대로 차곡차곡 수사를 진행해 나가면 이재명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무한정 시간 끌기는 안 될 것이다. 법적으로는 그렇게 끌고 갈 수 있겠지만 정치적으로 이재명이 그렇게 시간 끌기를 할 수는 없을 것이다. 언제까지 여론을 호도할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송원재TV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